한국교회가 지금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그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한때 폭발적인 성장의 아이콘이었지만 지금은 그 미래를 장담하기 어렵죠. 최근 열린 리프레임 처치 컨퍼런스에서 제시된 2026년을 향한 새로운 청사진, 그 핵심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하나가 오늘 이야기의 무게를 전부 말해줍니다. 7,800. 이게 뭐냐면요. 앞으로 딱 10년 안에 은퇴하게 될 한국의 한 주요 교단 목회자 수입니다. 리더십의 거대한 공백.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우리는 총 5단계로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먼저 교회가 처한 현실을 아주 냉정하게 진단하고요. 그 안에서 발견된 좀 놀라운 데이터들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교회의 체질을 바꾸는 내부 혁신, 또 세상과 소통하는 외부 전략, 이 두 가지 핵심 해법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기로에 선 교회. 과거의 영광은 이제 뒤로 하고 한국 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데이터는 참 냉정하죠? 지난 10년 동안 한국의 기독교인 비율이 19.7%에서 16.6%로 줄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교인 수가 줄었다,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두 번째, 변화하는 영적 지형입니다. 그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그분들 마음속에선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데이터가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팬데믹 이후를 보면요. 교회 활동이 줄었다고 답한 비율이 26%예요. 늘었다는 19%보다 더 높죠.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의 편리함에 익숙해진 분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오는 걸 생각보다 더 주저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이유를 들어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바빠서, 혼자 신앙생활하는 게 더 편해서, 이런 대답들이 상위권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신앙이 점점 더 공동체 활동보다는 나 중심의 개인적인 활동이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뭐랄까요? 충격적인 역설이 하나 드러납니다. 화면에 보이는 20%라는 숫자, 이게 뭘까요? 바로 지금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서 점을 보거나 운세를 본 경험이 있는 분들의 비율입니다. 교회 밖에서 영적인 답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거죠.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단순하고 깊은 공동체. 그렇다면 해법은 뭘까요? 컨퍼런스에서는 의외로 해법의 시작을 교회 내부를 바꾸는 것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첫 번째 해법이 바로 단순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것저것 수많은 프로그램을 벌이기보다는요, 우리 교회의 핵심 비전이 뭔지 딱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가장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몇 가지 사역에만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거죠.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왼쪽에 복잡한 교회와 오른쪽에 명확한 목표. 정말 극명하게 대비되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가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얼마나 잘 해내고 있는가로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사역을 단순화하면 에너지가 남잖아요. 그럼 그 남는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두 번째 해법이 나옵니다. 더 이상 프로그램이 아니라 진짜 관계를 세우는데 집중하는 겁니다.
돌봄의 패러다임이 여기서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예전처럼 목사님이나 몇몇 리더에게만 의존하는 모델에서 벗어나는 거죠. 이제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를 돌보고 서로에게 책임지는 그런 상호 돌봄 공동체로 거듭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요. 정말 엄청난 잠재력이 숨어 있어요. 교인 중에 36%가 교회 안에서 외로움을 느낀대요. 그런데 동시에 47%는 나는 다른 사람을 돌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답했습니다. 와, 이게 무슨 뜻일까요? 돌봄이 필요한 사람과 돌보고 싶은 사람이 바로 우리 교회 안에 함께 있다는 거잖아요.
자, 네 번째 파트, 오늘날의 로마의 길입니다. 이제 교회의 내부를 단단하게 다졌다면 밖으로 나아가야겠죠? 교회가 담장을 넘어서 세상과 만나는 새로운 길, 그게 바로 디지털이라는 새로운 선교지입니다.
컨퍼런스에서 아주 강력한 역사적 비유가 하나 사용됐는데요. 바로 오늘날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초기 기독교 복음을 전 세계로 퍼뜨렸던 로마의 길에 비유한 겁니다. 정말 탁월한 비유죠.
검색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이 현대 사회의 본질을 그대로 꿰뚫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아무리 좋아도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검색해서 찾을 수 없다면 사실상 이 시대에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각 플랫폼별로 맞춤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유튜브로는 교회의 가치와 브랜드를 깊이 있게 알리고 인스타그램이나 Facebook으로는 기존 성도들과 끈끈한 관계를 맺고요. 그리고 틱톡의 발견 알고리즘을 통해서는 교회를 전혀 몰랐던 사람들에게까지 우리를 노출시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이론에 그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증거도 있습니다. 한 태국인 사역팀이 있었는데요. 페이스북 광고에 단돈 4만 원을 썼대요. 그걸로 부산에 있는 새로운 사람들을 찾아내고 공동체로 연결시킨 실제 사례가 있었습니다. 정말 작은 투자가 진짜 만남으로 이어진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미래는 무엇인가? 결국 이 모든 이야기들을 어떻게 하나로 엮어낼 수 있을까요? 해답은 명확합니다. 깊은 공동체와 디지털 소통, 이 두 가지를 하나로 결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026년을 위한 청사진은 이렇습니다. 첫째, 단순화. 핵심 비전과 사역에 집중하고요. 둘째, 돌봄. 서로가 서로를 지지하는 문화를 만들고, 셋째, 디지털화. 플랫폼을 새로운 로마의 길처럼 사용하고요. 마지막으로 권한 위임. 교인들이 이 모든 걸 직접 해낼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래의 도전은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바로 답변 엔진 최적화, AEO라는 개념인데요. 이제 사람들은 구글 검색을 넘어서 AI에게 직접 물어볼 거라는 거죠. 내 주변에 괜찮은 교회 좀 추천해줘 라고요. 바로 그때 우리 교회가 AI의 추천 목록에 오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새로운 시대죠.
결국 미래교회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가장 인간적이고 따뜻한 깊은 공동체를 만들면서 동시에 가장 최첨단의 디지털 소통 방식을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을까? 하이테크와 하이터치, 이 두 가지를 모두 잡는 것. 그것이 바로 2026년을 향한 한국교회의 새로운 청사진이 아닐까 싶습니다.